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요한 1서 2장 7절 말씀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clears throat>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주제는 형제 사랑입니다. 9절 말씀에 보니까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형제를 사랑하느냐 형제를 미워하느냐, 그것이 빛과 어둠으로 이렇게 대조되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곧 빛 가운데 거하는 자고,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clears throat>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형제를 미워하는 자 눈은 떴으나 눈먼 소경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와 같이 눈먼 소경으로, 눈뜬 소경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옆에 있는 형제를 미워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면 그는 오늘 말씀이 눈뜬 소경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눈뜬 소경이 되지 말고 빛 가운데 거하여 확실히 내 안에 있는 어둠을 몰아내는, 그리하여 주님과의 귀한 사귐의 삶이 있는 그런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바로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이 옛적에 이미 주신 그 말씀을 이루는 삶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옛 계명은 곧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래로는 이웃을 사랑하라는 바로 예수님이 십계명을 요약해 준 그러한 말씀이죠. 십계명은 모세를 통해 주신 말씀이지만 주님은 그 말씀을 두 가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요약해 주시고, 이것이 모든 선지자와 <clears throat> 모든 선지자들의 율례와 강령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이 말씀을 형제를 사랑함으로 먼저 이뤄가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길 바라고, 눈은 떴으나 눈 뜬 소경이 아니라 확실히 우리의 속에 있는 어둠을 몰아냄으로 그 어둠으로 인하여 눈먼 소경이 되는 그런 삶을 우리가 벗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형제를 미워하게 되면 눈은 떴으나 갈 바를 알지 못하여 헤매이는 눈뜬 소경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고 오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내 마음의 경계로 삼아 내가 어둠에 거하는 자가 아니고 어둠에 행하는 자가 아니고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자가 아니고 빛 가운데 거하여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이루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